Tasty Vegan Life. 아이고. <laughs> 프라이팬에 빵도 좀 데워줬어요. 안녕하세요. <coughs> 안녕하세요. 초식마녀입니다. 짠. 그리고 쑥 치아바타랑 이거 뭐였지? 단호박 들어간 빵이고, 네. 이게 현미 견과 타르트였던 것 같아요. 책이랑 나름 깔맞춤 느낌으로 빵을 담아봤어요. 일단 스프랑 빵을 한번 먹어볼게요. 근데 전자레인지에 데우는 것도 좋지만 또 불에다가 뜨겁고 좋네요. 또 그새 흘렸다. 제가 뭐를 잘 흘려요. 지금 출근 전이라서 조금 초조한데요. 다 못 먹은 거는 싸서 도시락으로 먹으려고 해요. 이게 시간에 쫓겨가지고 다 못 먹겠어요. <laughs> 물론 양은 이렇게 쑥 치아바타에 두부 마요네즈를 뿅. 이렇게. 너무 맛있어. 후라이팬에 살짝 밑면을 구니까 더 맛있네요. 얼추 내가 구운 것 같은 느낌을 낼 수 있어요.
제가 원래 vegan 되기 전에도 마요네즈를 되게 좋아했었어요. 그래서 마요네즈를 많이 먹었었는데 그때 먹었던 마요네즈보다 훨씬 맛있어요. 사실 저는 철두철미하게 계량하고 딱딱 맞추고 이런 거 되게 힘들어하는 편이라 베이킹을 할 엄두도 내지 못하는 쪽인데요. 홈베이킹 같은 거 하시는 분들이 한번 vegan 베이킹도 시도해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여기 이 친구 한번 먹어볼게요. 오, 단호박 왕건이. 이게 안에 해바라기 씨랑 단호박이 들어있는데 엄청 맛있다. 제가 해바라기 씨 좋아하거든요. 출근 시간. 현미견과 타르트 먹어보겠습니다. 짱 맛있다. 아이고. 다 먹고 가고 싶은데 다 너무 맛있어서 출근 시간이 다가와가지고요. 빵빵.
오늘도 Tasty Vegan Life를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, 응원의 댓글 네, 이렇게 네 가지 안 해주면 싸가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. 저는 회사로 빨리 출근하겠습니다. 안녕.